3월 12일 0시, 내일 밤 12시가 되면은 진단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은 신천지 교인들이 대거 격리 해제되게 됩니다.
군악대의 힘찬 북소리와 나팔소리가 장내에 웅장하게 울려 퍼지고.
아담의 세계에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모든 역사가 이어져 온 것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으로 시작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된 것이죠.
신천지 교인들의 집회는 소규모, 대규모를 막론하고 금지한다는 것이 행정명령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신천지 교인들께서 정말 여러분들로 인해서 수많은 시민들, 국민들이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는 방역에 정말 협조해 주셔야 됩니다. 모임을 자제해 주시고 시민들께서 고통스럽게 하고 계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잠시 멈춤, 이것을 솔선수범해 주실 것을 정말 간곡히 요청드리고 이것은 행정명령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히겠습니다.